자, 이번 총선은 그냥 국회의원 누구 뽑을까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고 이 나라 대한민국이 무너질 것이냐 아니면 앞으로 나아갈 것이냐를 정하는 정말 역사적 분수령 같은 선거입니다. 지금 단 2년도 안 되는 이 짧은 시간에 경제는 폭망했고 국민들은 혹시 내가 친구한테 보낸 문자 때문에 압수수색 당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하게 됐습니다. 내가 혹시 말 한마디 잘못하면 또 끌려가지 않을까? 거기다가 이제는 총선에서 이겨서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복구시키겠다고 합니다. 경찰이 수사해도 충분합니다. 근데 왜 굳이 그 사고가 많았던 국정원에 대공수사권을 주어서 간첩을 잡겠다고 합니까? 이거 다시 북풍몰이, 종북몰이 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완전히 과거로 돌아가고 있어요. 거기다가 이 한반도에 전쟁을 걱정하는 세상이 됐지 않습니까? 근데 이번에 이 퇴행,
마이크 없나?
이 폭망시키는 이 잘못된 정권의 폭주를 그나마 국회가 막고 있었는데 국회까지 그들에게 넘어가면 이제 법까지 뜯어고쳐가면서 나라를 완전히 망칠 겁니다. 다시 복구 불가능하게 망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과반을 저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민주당이 과반을 반드시 확보해야 합니다. 계양을 선거도 중요하지만 이재명의 당선도 중요하지만 사실 그거는 매우 한 부분에 불과하고 정말로 중요한 거는 전국에서 총선 자체를 이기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 과반 반드시 확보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시고, 제가 사진 <laughs> 찍는 모델료는 계양의 세 표가 아니고 각자 전국에 연락해서 세 표씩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에서 민주당이 이겨야 합니다. 계양을에 이재명이 이기는 것보다 대한민국 전역에서 민주당이 이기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많이 알려주시고 공천을 하는데 국민의힘 공천 한번 보십시오. 탄핵 세력 다시 공천하지 않습니까?
온갖 중범죄자들 사면시켜서 출마시키잖아요. 그런 사람이 한둘이 아니지 않습니까? 멀쩡하게 CCTV에 돈 봉투 받아가 뒷주머니에 집어넣는 장면이 찍힌 사람도 공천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채해병 사건 연루자들 과감하게 공천하고 핵심 혐의자를 대사를 임명해가지고 해외로 출국시키지 않습니까?
있잖아요?
이거 뻔뻔해도 이렇게 뻔뻔할 수가 없어요. 우리 속된 말로 간이 부은 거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국민을 정말로 무서워하면 이 나라의 주인이 국민이고 내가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대리인이다, 머슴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태도, 지금까지의 그들의 실적, 그리고 그들이 앞으로 하려고 하는 의지, 이런 것들을 보면 결코 나라를 그들에게 맡겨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알려주세요.
바꿔야 됩니다.
민주당 공천 공정하게 투명하게 해서 정말 혁명적 결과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제가 가까운 사람 한 명 꽂은 데 있습니까? 국민의힘은 많이 꽂는 것 같아요.
바꿔자.
저는 한 군데도 제가 꽂은 데 없습니다. 엄청나게 원망 많이 받고 있어요. 오히려 불이익 받았다. 내 이재명 옆에 있다가. 실제로 그런 면이 없지 않죠. 그래도 국민 전체를 위해서, 이 나라 미래를 위해서 새로운 사람들이 새롭게 기회를 얻고 일 많이 하고 기회를 많이 가졌던 분들은 좀 뒤로 물러서 줘야 되지 않습니까? 안타깝지만 그게 국민이 원하는 바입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그 점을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점도 여러분들이 많이 알려주십시오. 여러분 스스로가 바로 스피커예요.
전화가 안 돼.
여러분이 언론입니다.
앉아 있어 좀.
여러분이 나라의 주춧돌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